아빠, 정신 차려요. 이런 곳에서 돌아가시면 안 되잖아요. 여기 이탈리아의 유명한 셰프와 그의 딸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처럼의 해외여행을 온 한국에서 긴박한 순간을 맞게 되는데요. 도대체 어떤 위기를 맞이하게 된 걸까요? 과연 이들은 무사히 고국 이탈리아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발다사레예요. 저는 언제나 저희 가족의 유명한 이탈리안 파스타 레스토랑의 따뜻하고 분주한 주방에서 일했어요. 매일 아버지 마르코님과 함께 우리 동네의 자랑인 요리들을 준비했었습니다. 주방은 토마토 소스, 갓 딴 바질, 그리고 은은하게 끓는 마늘의 맛있는 향기로 가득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모든 요령을 전수해 주셨는데 아버지께서는 우리 전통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만든다고 믿으셨습니다. 저희는 옛 이탈리아 방식을 철저히 지켰고 이탈리아가 최고일 뿐만 아니라 가장 깨끗한 주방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었습니다. 저는 익숙한 이탈리아의 풍경과 소리에 둘러싸여 일하면서 언제나 안전하고 자랑스러운 마음을 느꼈어요. 비록 요리에 대한 열정으로 마음이 가득 찼지만 저는 다른 나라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여행자들과 친구들에게서 한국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분들은 한국이 이탈리아와는 많이 다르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복잡한 거리, 깨끗하지 않은 공공장소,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이 이해하기 어려운 관습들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저희 이탈리안 주방의 세심하고 깔끔한 방식에 익숙해져 있었기에 낯선 무언가에 대해 조금 불안함을 느꼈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다른 곳이 제 이탈리아만큼 좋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조용한 오후였습니다. 점심 바쁜 식사 후에 테이블을 닦으며 아버지께서 저를 보시고 반짝이는 눈빛과 신나는 어조로 저희가 여행을 떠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행은 평범한 여행이 아니라 한국으로의 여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놀람과 의심이 교차했어요. 아버지의 신나는 모습을 보며 그 감정을 이해하려고 애썼습니다. 한국이 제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들, 즉 굳건한 가족 전통, 옛 방식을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저희 레스토랑에서 매일 실천하는 높은 청결 기준을 충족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주방을 떠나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발을 내딛는다는 생각에 제 심장은 두근두근 뛰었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들은 이야기들을 떠올렸습니다. 분주한 도시, 낯선 음식들, 그리고 전혀 다른 삶의 방식에 관한 이야기들이었어요. 새로운 관습이 어수선하거나 낯설게 느껴질까 걱정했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는 따뜻한 미소로 격려해 주었어요. 아버지께서는 여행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며 때로는 변화가 저희가 성장하는 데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부드럽고 설득력 있는 말씀에 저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저는 천천히 짐을 싸면서 뒤에 남게 될 주방의 익숙한 소리, 지글지글 타오르는 스토브 소리, 그리고 저희 레스토랑만의 강렬하고 익숙한 향기에 대해 생각했어요.
그리고 새로운 맛과 요리법을 발견하여 제 요리 방식이 영원히 바뀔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에 대해 상상해 보았습니다. 짐 가방에 하나하나 물건을 넣을 때마다 제 안에서 작은 설렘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여행 당일이 드디어 다가왔을 때 저는 아버지와 함께 공항에 서서 무거운 짐과 호기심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분주하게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각자 자신만의 여정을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모험에 대해 생각했어요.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제 머릿속은 수많은 질문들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은 이탈리아처럼 깔끔하고 규율이 엄격할까요? 제가 익숙한 곳과 너무 다른 곳에서 집 같은 느낌을 찾을 수 있을까요? 라는 물음들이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구름 사이로 펼쳐진 풍경을 상상했어요. 제 생각은 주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주방에서는 모든 도구가 제자리에 있고 모든 요리가 하나의 예술작품이었지요. 한국에도 저희처럼 전통을 소중히 여기고 청결을 중요시하는 주방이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또한 여행이 제 세계관을 어떻게 바꿀지도 생각했어요. 불확실함을 느끼면서도 미지의 세계에 대한 작은 설렘이 공존했습니다. 비행기가 하강하기 시작할 때 저는 긴장과 기대가 뒤섞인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래로 펼쳐진 새로운 도시의 불빛들이 보이자 제 심장은 조금 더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새로운 레시피를 배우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가족과 근면의 가치가 여러 문화에서 공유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는 다채로운 세상으로 발을 내딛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번 여행은 단순히 다른 나라로 가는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옛 전통과 새로운 경험을 동시에 소중히 여기며 성장해 나갈 새로운 장의 시작이었습니다. 잠시 동안 익숙한 것을 떠나야 하더라도 저는 기꺼이 그 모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으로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저는 요리사이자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사람으로 조금씩 성장해갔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한국공항에 도착했을 때 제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강한 오해와 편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탈리아에서 자라온 만큼 공항이나 공공장소에서 항상 깔끔함과 질서, 그리고 전통적인 정돈을 기대해왔어요. 그래서 처음 한국공항에 들어섰을 때 제 머릿속에는 정말 이곳이 깨끗할까? 아니면 어딘가 부족한 점이 있진 않을까? 하는 의심과 걱정이 들었습니다. 공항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주변을 예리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곳은 이탈리아와는 다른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넓은 입구, 반짝이는 바닥, 그리고 높고 투명한 유리벽이 자연광을 한껏 받아들이고 있었지만 동시에 저는 이런 현대적인 모습이 오히려 인간미나 따뜻함을 잃은 느낌을 주기도 했어요. 이런 첨단 시설만 있다면 과연 사람들은 서로 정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제 마음속을 맴돌았습니다. 저는 평소에 듣던 한국은 너무 빠르고 기계적이다라는 이야기를 떠올리며 공항 내의 디지털 스크린과 자동 안내 시스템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러 언어로 안내되는 대형 스크린과 디지털 표지판이 오히려 인간적인 정서 없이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기술이 정말 사람들을 편하게 해줄까? 아니면 오히려 지나치게 기계적이고 감정을 배제한 공간일까? 하는 의심이 피어올랐습니다. 더욱이 저는 공항에서 보이는 일부 혼잡한 모습과 서두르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이곳의 질서가 우리 이탈리아처럼 따뜻한 가족애와 소통보다는 단순히 효율성을 강조하는 것만 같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저는 내심 한국 사람들은 서로를 믿는다고 하지만 그 믿음이 과연 인간적인 온정을 담고 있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졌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들어온 또 다른 장면은 제 편견을 더욱 도전하게 했습니다. 공항의 구석구석에서 직원들이 친절하게 인사를 건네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다정한 미소를 보내며 신속하게 일을 처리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제 머릿속에 있던 부정적인 상상이 조금씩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첨단 시스템이 도대체 인간의 따뜻함과 어우러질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공항 곳곳을 돌아보며 평소 제가 듣던 한국은 너무 기계적이고 차갑다는 이야기가 사실인지 스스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은 분주하게 움직였지만 동시에 서로에게 짧은 미소나 인사를 건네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가족이 함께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제 마음 한켠에서는 어쩌면 이곳에도 따뜻한 정이 있을지도 모르겠네라는 생각이 잠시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전히 마음 깊은 곳에서 한국이 이탈리아처럼 전통과 정서가 살아있는 따뜻한 공간이라고 믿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공항의 현대적인 장치들이 오히려 사람들 간의 거리를 만들고 기계적인 효율만을 중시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이곳은 정리정돈은 잘 되어 있어도 인간미는 부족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런데 그날 아버지와 함께 걸으면서 저는 점차 눈에 보이는 기술적 장치와 사람들의 행동 사이에서 미묘한 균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 안내판이 친절한 목소리로 안내를 할 때마다 저는 기계적이라 느껴졌던 것이 실제로는 누군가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시스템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직원들이 직접 나서서 도움을 주는 모습을 보면서 제 편견이 조금씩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처럼 공항에서의 첫 만남은 저에게 강한 오해와 편견이 얼마나 쉽게 생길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엔 차갑고 기계적인 세상이지만 그 안에서 인간적인 따뜻함이 숨어 있다는 것을 조금씩 깨닫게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마음 한켠에서 한국의 첨단 기술이 너무 기계적일지도 모른다는 불안함을 느꼈지만 동시에 그 속에 숨겨진 인간미와 정을 발견하고 싶다는 호기심도 커져갔습니다. 결국 저는 이곳에서 처음으로 제 편견과 오해에 맞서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앞으로 한국에 대한 제 시각을 조금씩 변화시켜 나갈 것임을 직감하게 되었어요. 저는 아직 많은 의문이 남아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경험을 통해 진실을 알아가고자 하는 마음도 생겼습니다. 다음 날 저와 아버지께서는 새로운 경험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바로 지하철을 타보는 것이었어요. 이탈리아에서는 붐비는 버스와 기차에 익숙했는데 그곳은 늘 시끄럽고 깔끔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몰래 한국의 지하철도 똑같을까봐 걱정했었어요. 그러나 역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것이 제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지하철역은 밝고 아늑하게 꾸며져 있었어요. 제가 발을 들이는 순간 매끈하고 반짝이는 바닥과 거의 새 것처럼 깨끗한 벽을 눈여겨보았습니다. 역 내부는 아름답고 다채로운 타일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이 타일들이 공간을 장식할 뿐만 아니라 신선한 공기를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더군요. 마치 작은 디테일까지도 세심하게 신경 쓴 세상에 들어온 기분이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식물과 벤치가 놓인 작은 녹지 공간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곳은 승객들이 책을 읽거나 친구와 담소를 나누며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였습니다. 심지어 이 공간이 휴식과 독서를 위한 곳임을 설명하는 작은 표지판도 보였어요. 기차를 타기 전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이탈리아에서는 본 적이 없었기에 아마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다를지도 모르겠어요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 안으로 더 들어가자 모든 것이 매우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어와 영어로 된 명확한 안내판들이 각 승강장으로 안내해 주었어요. 덕분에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맬 필요가 없어 한시름 놓았습니다. 또한 역에서는 무료 Wi-Fi가 제공되어 많은 분들이 핸드폰을 확인하거나 온라인으로 대화를 나누며 그 공간이 생동감 있고 현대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정말 현실일까? 영화 세트장 같은 걸지도 몰라 라는 작은 의심의 목소리가 제 머릿속에 들었어요. 그러나 조금 더 관찰하다 보니 모든 사람이 자연스럽게 그 공간을 즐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에게 웃음을 지어 보였고 지나가는 직원분들께 정중하게 인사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깔끔한 유니폼을 입은 지하철 직원분들이 조용한 효율성으로 청소를 하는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분들의 청결을 위한 헌신 덕분에 저도 안전하고 환영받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저는 녹지 공간 근처의 벤치에 앉아 두 아이가 있는 한 가족을 바라보았습니다. 아이들은 작은 장난감을 가지고 놀며 웃음을 터뜨렸고 부모님은 평온하고 행복해 보였어요. 이 모습을 보니 지하철은 단순히 기차를 타기 위한 장소가 아니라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일상의 일부라는 사실이 확실해졌습니다. 한편 한 남성이 평온한 환경 덕분에 더욱 집중하며 책을 읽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마침내 기차가 도착하자 문이 부드럽고 잔잔한 소리와 함께 열렸습니다. 저는 역만큼이나 깨끗하고 현대적인 객차로 들어갔습니다. 좌석은 편안했고 조명은 강하지 않으면서도 밝았어요. 아버지 옆에 앉아 깊은 숨을 들이쉬며 모든 디테일을 음미하려 했습니다. 기차 안의 모든 분들이 편안해 보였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차분하고 친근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한국 여행에 대해 많은 의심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던 제가 믿기 어려웠습니다. 기차가 달리는 동안 창밖으로 스치는 도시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높은 빌딩들과 매끈한 외관, 그리고 아래로 펼쳐진 생동감 넘치는 거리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기차 안에 있었지만 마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조직된 세상의 일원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한 학생이 노부인의 짐을 도와주거나 한 커플이 조용한 대화를 나누고 친구들이 함께 소리내어 웃는 작은 순간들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런 소소한 교감들이 지하철을 살아 숨쉬는 공동체처럼 느끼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께서 제게 다가와 속삭이셨어요. 보이지, 한국은 정말 매 구석마다 놀라움을 품고 있단다. 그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에 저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번 여행이 제게 새로운 경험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어느 곳이든 사람을 아끼고 돌보는 나름의 방식과 독특한 스타일이 있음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번의 정차 후 저는 역의 다른 부분들을 탐험하기 위해 내려보았습니다. 넓고 깔끔한 복도와 안전하게 안내해주는 명확한 지시문에 감탄했어요. 또한 따뜻한 음료와 간식을 제공하는 작은 키오스크도 발견했습니다. 갓 우러난 차의 향기가 공기 중에 퍼지자 이곳이 방문객을 위해 정성을 다해 준비된 장소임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다시 아버지와 합류했을 때 저는 더 이상 지저분하고 붐비는 대중교통에 대해 걱정하던 의심 많은 청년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경이로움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지하철은 단지 깨끗하고 현대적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험이 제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얼마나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준 놀라운 공간이었습니다. 기차가 여정을 계속하는 동안 저는 조용히 앉아 모든 세부 사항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의 뜻밖의 교훈에 감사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들이 생각만큼 나쁘지 않으며 눈을 크게 뜨면 항상 배울 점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심장은 이 아름다운 나라에서 또 어떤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을지에 대한 설렘으로 한층 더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날 늦은 시간 저와 아버지께서는 분주한 지하철역 옆에 위치한 한 동네의 한식 정육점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한국 음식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어떤 맛일지 솔직히 잘 몰랐어요. 이탈리아에서는 한 점의 고기도 제공되기 전 완벽해야 했거든요. 저희 가족 레스토랑에서는 언제나 가장 신선하고 최고 품질의 재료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붐비는 지하철 옆에 있는 작은 정육점을 보자 제 마음은 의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과연 그 품질과 청결함이 이탈리아에서 익숙한 수준과 맞먹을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정육점에 처음 들어섰을 때 아버지께서 낮게 속삭이셨어요. 어떻게 이런 번화한 지하철에서 고기를 팔 수 있을까? 분명 비위생적일 텐데. 아버지의 걱정이 얼굴에 분명히 나타나셨어요. 작은 정육점은 역 한쪽 옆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 현대적인 모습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가게는 밝은 조명과 세련된 유리 진열장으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었어요. 저는 이탈리아 시장에서는 본 적 없는 첨단 기술의 냉장고들을 볼 수 있었어요. 디지털 스크린에는 내부 온도와 고기의 신선도가 표시되고 있었답니다. 마치 미래적인 주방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었어요. 아버지께서 더 많은 의심을 표하기도 전에 한 친절한 한국인 점주께서 따뜻한 미소로 다가오셨어요. 정중하게 인사하시며 가게 운영 방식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점주님께서는 한국에서는 작은 정육점이라도 음식을 안전하고 신선하게 유지하기 위해 엄격한 규칙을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냉장고는 보통 제품이 아니라 고기를 항상 완벽한 온도로 유지하기 위해 설계된 첨단 시스템의 일부라고 하셨습니다. 점주님께서는 각 부위의 고기가 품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특별한 칸에 정성스럽게 보관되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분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한국의 방식이 이탈리아의 전통과는 많이 다를 수 있지만 결코 열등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들만의 방식이 저마다 인상적이었어요. 점주님께서는 여기서 사용하는 시스템이 오히려 저희 집에도 배울 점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은 단순하고 명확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도 옛 전통만큼이나 소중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설명 후 점주님께서는 신선한 한우로 만든 작은 샘플 요리를 제공해 주셨어요. 저는 기대와 약간의 긴장이 섞인 마음으로 그 요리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현대적인 방식으로 준비된 고기를 맛보는 것은 처음이었거든요. 그 요리는 작은 깨끗한 접시에 담겨 몇 가지 간단한 고명과 함께 제공되었습니다. 강렬하면서도 초대하는 듯한 향이 있었고 마늘과 허브의 힌트가 새롭기도 하면서 익숙하기도 했어요. 한 입 먹자마자 제 눈은 기쁨으로 반짝였습니다. 고기는 부드럽고 육즙이 풍부했으며 입안에서 터지는 강렬한 맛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예상치 못한 맛이었어요. 맛있으면서도 독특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제 반응을 보시며 점점 미소를 지으셨어요. 제게 그 요리를 즐기는 모습을 보시며 처음의 의심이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었습니다. 그 맛은 저희 주방에서 세심하게 신경 썼던 정성과 닮아 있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변주를 주어 색다르고 신나는 느낌을 주었어요. 저는 한국 음식이 단순히 이탈리아 음식과 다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저마다의 멋진 매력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맛을 음미하는 동안 점주님께서는 한국에서 위생과 첨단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 설명하셨어요. 가게에 설치된 특별 청소 시스템을 소개하시며 모든 고기가 엄격한 품질 검사를 거친다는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분의 명료하고 단순한 설명은 분주한 지하철역에서도 최고의 이탈리아 주방 못지않게 음식이 정성과 정확함을 기울여 준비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가게 주위를 한 번 더 둘러보았습니다. 깨끗한 바닥, 밝은 조명, 그리고 깔끔하게 정돈된 진열대는 음식과 고객에 대한 깊은 존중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마치 모든 세부 사항이 신뢰를 쌓고 한입 한입이 안전하도록 설계된 것만 같았어요. 저는 단순히 맛있는 고기에 대한 감탄뿐만 아니라 이렇게 높은 기준을 유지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에 대한 경외감이 제 안에서 커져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옛날 생각과 두려움이 잘못된 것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보게 된 것들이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각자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중요한 것은 모든 행동 뒤에 숨은 정성과 헌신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현대 기술과 철저한 위생관리가 어우러진 이 한국 정육점은 혁신과 전통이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정육점을 나서면서 제 머릿속에는 한국이 제공할 다양한 맛과 아이디어들이 가득해졌습니다. 방금 먹은 멋진 요리의 여운이 아직도 제 미각을 간질이고 있었고 이 매혹적인 나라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어요. 이번 맛있는 만남은 제가 경험할 많은 놀라움 중 하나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 저는 점점 성장해가고 있었고 모든 문화가 인생을 아름답고 맛있게 만드는 저마다의 특별한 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지하철을 타고 가던 중에 뜻밖의 일이 생겼습니다. 저와 아버지께서 함께 타고 계시던 중 아버지께서 몸이 불편해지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제 옆에 앉으신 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해지시더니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제 가슴 철컥 내려앉으며 걱정과 절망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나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탈리아라면 이런 상황이 순식간에 혼란으로 번졌을 수도 있었겠지만 여기 한국에서는 모든 일이 침착하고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순간의 생각도 없이 몇몇 친절한 한국분들께서 저희 곁으로 달려오셨어요. 그분들께서는 아버지께 조심스럽고 다정하게 손을 내밀어 자리에서 일으켜 주셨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분들의 얼굴에서는 진심 어린 걱정이 고스란히 드러났고 아버지께서 지하철 객차에서 내려 조용한 곳으로 옮기실 때까지 함께 도와주셨어요. 저도 아버지의 손을 꽉 잡으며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두려움과 불안이 뒤섞인 채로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는 지하철역 안에 바로 마련된 작은 의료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곳은 지하철 병원이라고 불리며 긴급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곳이었습니다. 센터는 현대적이고 최신 장비들로 잘 갖춰져 있었어요. MRI 스캐너 같은 기계와 빠른 검사 도구들이 눈에 띄었는데 그 모습이 첨단이면서도 친근하게 느껴졌습니다. 밝은 조명과 깨끗한 시설 덕분에 저희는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흰 가운을 깔끔하게 차려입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따뜻한 미소로 저희를 맞아주셨어요. 한 분은 신속하게 아버지의 상태를 진찰해 주시고 다른 한 분은 아버지의 건강 상태에 관한 중요한 사항들을 차근차근 확인하셨습니다. 저는 긴장한 마음으로 옆에 서 있었는데 시간이 너무 느리면서도 동시에 빠르게 흘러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한 단계 한 단계 세심하게 진행하시면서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쉬운 말로 설명해 주셨어요. 아버지께서는 몸이 조금 나아지실 수 있도록 약을 드리셨고 담요를 조정해 따뜻하고 편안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직원분들 간의 팀워크를 똑똑히 보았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역할을 맡아 한 팀처럼 협력하는 모습이 이탈리아에서 소중히 여겼던 가족의 단합을 연상시켰지만 여기서는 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한 가족처럼 서로를 돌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예전에 한국에 대해 가졌던 걱정들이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이곳이 지저분하거나 느릴 것이라고 상상했었지만 지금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신속하고 따뜻하게 도와주신 분들의 모습은 제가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경험이었어요. 의사 선생님들과 친절한 낯선 분들의 행동은 첨단 기술과 다정한 마음이 함께할 때 한 나라를 얼마나 위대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잠시 후 아버지의 얼굴에 작은 미소가 번지기 시작하셨고 상태가 조금 나아지셨다는 신호였습니다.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아버지의 상태가 우리가 두려워했던 것만큼 심각하지 않으며 조금의 휴식과 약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저도 모르게 긴장한 마음을 내려놓으며 한숨 돌렸고 그때의 안도감이 온몸에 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모든 일에 여전히 감동받은 채 조용히 의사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편안한 지하철 병원 대기실에서 기다리면서 저는 기계와 치료 과정에 대해 궁금한 점들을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한 간호사분께서 여유를 가지고 MRI 스캐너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마치 몸 안을 촬영하는 대형 카메라와 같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그분의 말씀이 간단하고 명확하여 저는 기술과 돌봄이 어우러진 모습을 보며 넋을 잃고 경탄했습니다. 간호사분께서는 한국에서는 누구도 혼자 고통받지 않도록 모든 노력이 즉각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 기울여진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또한 저는 작은 행동들 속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을 보았습니다. 한 분은 저에게 생수 한 병을 건네주셨고 또 한 분은 어깨를 살짝 두드리며 괜찮을 거예요 라는 듯한 다정한 격려를 해주셨어요. 모든 제스처, 미소, 격려의 말씀이 저를 든든하게 지켜주었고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때로 한 나라의 진정한 힘은 첨단 기술뿐만 아니라 그 뿌리 깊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는 돌봄과 공동체에 대한 강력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의심은 완전히 사라지고 깊은 감사와 존경심으로 채워졌어요. 이탈리아든 한국이든 진정한 가치는 사람들 사이에 친절과 단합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께서 푹 쉬시며 회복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려울 때 낯선 사람들이 친구가 되어주는 모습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분들의 도와주시는 손길과 치유하는 마음은 세상 어디에서나 한 줄기 사랑이 가장 어두운 순간을 밝힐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늦게 지하철 병원을 떠나면서 저는 희망과 변화의 기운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아버지를 구해주시고 제 두려움을 달래주신 뜻밖의 친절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이 경험은 평생 제 마음속에 남아 이 멋진 나라와 제 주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한층 더 넓혀줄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아버지께서 회복하신 후 저희는 한국 곳곳을 탐험하며 며칠 동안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모험처럼 느껴졌고 제가 상상도 못했던 한국의 모습을 하나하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분주한 재래시장을 방문했는데 그곳에서는 친절한 상인분들이 따뜻하게 웃으며 인사를 건네주셨어요. 싱싱한 과일, 채소, 수공예품들로 가득 찬 다채로운 노점들이 눈에 띄었고 시장은 활기찬 대화와 쇼핑백 부딪히는 소리로 북적거렸습니다. 저는 새롭고 신선한 느낌의 지역 간식들도 맛보았습니다. 거리를 걸으며 한국 사람들이 전통과 현대를 동시에 축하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공원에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춤을 추고 있었고 음악이 가득한 공기는 모두의 기쁨으로 넘쳐났습니다. 옛 이야기와 새로운 아이디어가 어우러진 미술 전시와 공연들도 보았는데 한국의 구석구석마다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제 마음에 큰 변화가 일어났음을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이탈리아가 모든 면에서 최고라고 생각하며 다른 곳에 대해 의심을 품었었는데 이제는 한국만의 마법 같은 매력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인들이 깊은 전통과 최신 기술을 조화롭게 섞어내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지하철역은 언제나 깔끔하고 현대적이었으며 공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빠르고 효율적이었어요. 앞서 맛본 맛있는 고기처럼 음식 하나하나에도 정성이 가득해 제 미각을 설레게 했습니다. 아버지께서도 완전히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첨단 기술과 강한 시민의식이 어우러진 모습을 본 적이 없다고 인정하셨어요. 저희 둘은 서로에게 그리고 사람들 간의 따뜻한 배려와 존중이 얼마나 특별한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한국을 옛 전통과 현대적 아이디어가 만나는 기회의 땅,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나라로 바라보게 되었어요. 여행 중에는 많은 한국 요리사분들을 만나셔서 레시피와 요리 팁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한 요리사분께서 한국 향신료와 이탈리아 재료를 함께 사용해 전통 요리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주셨을 때 저는 매우 신이 났습니다. 어릴 적 이탈리아에서 배웠던 레시피와 한국의 맛이 어우러진다면 얼마나 멋질까 하는 생각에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저희 가족 레스토랑에도 큰 영감을 줄 것 같았습니다. 여행을 마칠 즈음 제 마음은 한국에 대한 사랑과 존경으로 완전히 가득 찼습니다. 첫인상만으로 판단하기 쉽지만 열린 마음과 도전하는 자세로 이 나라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의심에서 감탄으로 바뀐 저의 여정은 모든 문화가 저마다의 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이탈리아로 돌아갈 준비를 하면서 저는 새로운 레시피와 혁신적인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한국과 그곳 사람들에 대한 깊고 진심 어린 사랑도 함께 안고 가게 될 것입니다.